하, 자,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열두 시입니다. 조선을 선택하신 광개토 태왕 조선이에요. 자, 그리고 예, 지금 아, 세 시죠? 세 시도 조선을 선택하셨어요. 일, 익명 조선입니다. 삼 본형 가고 있네요.
음.
양 선수 삼 본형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기본 빌드인가 봐요.
뭐 두 분? 아, 이것도 약간 째는 빌드거든요. 이게 초반 러시 오면은 약간 좀 당할 수가 있는 빌드인데, 아, 세 분 다 약속이라도 하신 듯 안주 그냥 째는 빌드로 잘 가고 계십니다.
네.
이게 그 조선의 반격이 좀 빌드가 많이 갈리는 게 그 열두 시 진영에서 그, 어, 아, 이렇게 열두 시 진영이라기보다는 본진 플레이를 한다던가 아니면은 유닛으로 게릴라 하면서 이렇게 좀 그 멀티 플레이를 한다 이거거든요.
네. 네.
태왕님 같은 경우는 열두 시 본진에서 전부 이천오백 다 뽑으세요. 한 번에.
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보시다시피 막멀티 있죠. 막멀티 해가지고 약간 플레이하는 그런 유저거든요.
네.
과연 어떻게 게임이 갈릴지가 좀 궁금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익명님은 좀 제가 보지를 못해가지고 실력이 어떤 분이신지는 전혀 가늠이 안 되네요.
저는 태왕님은 딱 어떻게 하시냐면은 본진 먹고 그리고 가운데 먹고 끝이에요.
아, 아까 막 멀티 먹으려고 막 시도를 많이 하셨었는데 그게 아닌가요?
거의. 어, 궁금하네요. 어떻게 또 플레이 하실지 두 분.
네. 자, 일단 음, 기존에 보던 임진록과 다른 게 예, 제가 일단 그 청익님이라고 하시는 분이 이제 개발하신 스킨을 좀 얹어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조선의 스킨이 약간 다릅니다. 본연도 틀리고요. 훈련소도 틀리고 이따가 나오실 조선의 창병이나 궁수도 약간 모습이 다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좀 새롭습니다. 이 스킨을 얹으니까.
아, 아기자기하더라고요, 아주. 아, 우선은 익명님 지금 그 건물 지은 위치들이라든지 이게 아주 굉장히 고인물틱하거든요.
네. 네.
아, 위치, 그 방앗간 위치가 아주 정석적인 프로게이머 빌드식으로 아주 완벽하게 지어졌습니다.
하하. 네. 얘 디질세라 광개토 태왕님 위치도 굉장히 나쁘지 않아요. 방앗간 위치가.
근데 단점이라면은 지금 열두 시경이 그 앞에 그 그냥 그 명나라처럼 건물을 지을 수 없는 걸로 돼 있거든요.
네.
본, 본진 앞마당에. 그쪽에다가 저 건물을 못 지어가지고 건물을 좀 꼼꼼히 해야 돼요, 이게. 세 시나 여섯 시나 아홉 시 진영 같은 경우 앞쪽에다가 건물을 충분히 지을 수 있는 자리가 있는데 열두 시는 그게 없어요.
네. 그러네, 그러네요.
그래가지고 일 점 이 버전이 있는 건데 제가 맵이 없네요.
네.
아이고.
자, 아장아장 걸어다니고 있는 조선의 창병을 보시고 계시고요. 자, 저녁이 되었습니다. 아직까지 정찰은 안 하고 있는 상태에서 네, 조선 농부들이 열심히 일을 하고 있네요. 이러면서 훈련소도 계속 늘려나가고 있고요.
아, 굉장히 게임 재미없게 흘러가네요.
네. 조선 대 조선의 대결은 뭐 어떻게 보시나요? 어떻게 싸우나요? 보통?
보통 한 번 싸움 나는 게 허준, 이순신이 가- 조합이랑 그리고 창병, 저 같은 경우는 창병으로 게릴라를 많이 하거든요.
네. 네.
근데 두 분 다 지금 뭐 별다른 거 없으면은 무난하게 화차, 화차 싸움까지 가실 것 같아요.
또 여기, 여기서 혹시 막루 참호전을 볼 수 있을까요?
아, 가운데에서 좀 가, 가능할 것 같긴 한데, 조선대 조선전에서는 망루보다는 화차가 더 효율이 좋아가지고, 망루를 잘 안 쓰시는데 몰라요.
네. 음.
또 어떻게 게임이 흘러갈지. 가운데 싸움이 아마 좀 심하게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네네. 자, 일단은 아직까지 크게 투닥임이 없이 경기 시간 지금 사 분째 흘러가고 있습니다.
아, 좀 싸워야 되는데.
특히 조선의 반격이 이제 유닛이 좀 느리다 보니까 초반에 러쉬가 그렇게 잘 일어나는 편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맵도 크고.
아, 맞아. 이 맵 같은 경우는 단점이 뭐냐면 너무 초반에 유닛을 이렇게 뽑아가지고 보내면은 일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사무라이가 좀 이동 속도가 빨라가지고 러시아 가능한데 이거 한, 한 세월이에요, 한 세월 러시까지 가는데 본진에서 다섯 마리가 나왔는데 적 본진에서는 한 열다섯 마리가 대기하고 있고 그래요.
네. 네. 네.
너무 느려 터졌어요, 이거.
자, 일단 광개토 태왕님은 궁수도 약간 섞어주는 느낌이고, 익명조선 같은 경우에는 온리 창병입니다.
<laughs> 와, 둘이 정말 빌드가 비슷하네요.
네.
그나마 조금 다른 게 없네요.
정말 똑같습니다.
훈련소도 네 개, 목장도 짓는 빌드.
지금 공간 확보를 위해서 본형까지 지금 다시 팔고 있는 모습인 것 같고요.
아, 맞아요, 맞아요. 이거 전형적인 이 그 광개토왕님 빌드거든요, 이거.
네.
이러면서 이제 그 스님 뽑고 그리고 이제 화차 가고.
자, 일단 정찰을 먼저 하고 있는 광개토 태왕 조선이에요. 마찬가지로 네, 익명 조선도 제가 원서치로 열두 시 진영 파악할 것 같습니다.
어, 이게 몰래 지금 익명님 지금 몰래 지금 가운데에다가 망루 짓고 있거든요. 이게 망루 싸움 일어날 것 같기도 한데
어디다가 짓는다는 거죠?
아주 가운데에 좁쌀만한 게 하나 있어요. 망루 짓고 있어요.
아, 여기 보이네요. 예. 오른쪽 밑에다가 지금 망루를 일단 먼저 깔고 있습니다.
<laughs>
중앙 멀티 좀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와, 태왕님이 화차가 정말 빠르네요. 한편 반면에 그 익명님께서는 화차는 좀 늦게 가시는 대신에 지금 네, 이거 어떻게 좀 게릴라식으로 뭘 하셔야 될 텐데 이거.
네. 갑사 쪽을 좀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선빵을 먼저 익명조선이 먼저 치지 않을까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런데. 네.
그렇죠. 익명전, 익명님이 먼저 선빵을 때려야 돼요.
네, 화차 나오면 답도 없으니까.
화차가 나오기 전까지. 네, 맞아요, 맞아요.
자, 일단 근접 공격은 창병으로, 그리고 원거리 공격은 갑사로 일단은 맞추고 있는, 네, 익명조선이고요. 반면에 광개토 태왕은, 네, 일단은, 네, 화차 테크를 지금 타고 있습니다.
와, 어떻게 본진 자원으로 벌써 화차 테크를 이렇게 타시는지. 와, 신기해요. 건물 진영 보이세요?
네, 굉장히 정말 따닥따닥 붙여놨네요.
열두 시 진영이 화차 네 개, 그 훈련소 네 개, 사원 두 개, 목장 하나 딱 완벽하게. 어, 본진 플레이 어떻게 이렇게.
자, 일단은, 자, 말씀드린 순간, 자, 익명조선이 먼저 병력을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날이 밝아왔고요.
아, 이명조선님 이제, 어, 화차 가야 됩니다.
야, 창병들 진짜 다시 봐도 귀엽네요, 진짜.
가운데 <laughs>
자, 올라가나요? 일단 병력을 중앙 쪽에다 배치시켜 놓을 것 같긴 한데.
이순신 기공심포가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화차를 한 번씩 끊어줘야 되는데 과연 이- 이순신이 얼마나 해줄지 궁금합니다.
자, 그리고 김덕령, 자, 광개토 태왕 조선부대가, 자, 돌아서 지금 아홉 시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화차 이제 쌓이기 시작하네요. 반면에 이제 익명님께서는 화차가 없거든요.
자, 이제 화차 나왔네요. 네. 무조건 화차를 따라가야겠죠?
어, 맞습니다. 이게 그 화차가 있어야지 이제 게임이 풀려요.
예. 자, 익명님도 어쨌거나 지금 제철소 네 개 지어놨습니다.
이게.
앞쪽에다가. 화차 개발은,
자, 이제 태왕님의 본진 플레이의 끝판왕을 보고 계십니다.
네, 화차 개발은 구십 퍼센트 거의 다 완성됐고요.
이제.
이제 화차 뽑기 시작할 것 같은데, 자, 광개토 태왕님 내려가실 준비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 태왕이 이제 화차 옵니다. 자, 이명님 이거 이순신으로 이제 화차 끊어줘야 돼요.
자, 이순신이 밑에 좀 내려가 있고요.
이순신이 어디 가는 거죠?
네, 여러분들은 조선의 반격 시청하시고 계시고, 네, 저와 같이 해설을 해주시는, 네, 슈퍼 조선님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선의 반격 쪽에 약간 지식이 너무 후달려가지고, 예, 무료로 도와주시고 계십니다.
뭐 게임이 지식이 필요한가요? 그냥 <laughs> 지식이란 거, 지식이란 거 필요 없습니다.
<laughs> 굉장히 디테일하세요. 네.
그냥 하면 됩니다.
이 조선의 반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영상을 몇 개 올렸었는데 욕을 굉장히 먹-, 많이 먹었어요.
그냥 많이 하면 돼요.
지식도 없는 놈이 왜 이렇게 깝치냐, 나대냐, 그런 악플이 좀 많이 나 있거든요.
<laughs> 아, 저도 영상을 봤는데 좀 많이 모르시긴 하시더라고요.
네. <laughs> 네, 많이 모릅니다, 제가.
아,
제가 그래서 제, 저는 항상 말을 해요. 저는 해설을 하는 게 아니다. 중계를 하는 거다. 그냥 게임 상황을 진행하는 그냥 캐스터 역할을 하는 거다.
아,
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네.
아, 아, 어, 지금, 아, 그, 곽재호한테 카케무사 이제 해가지고 계속 겐세이 들어가는데요.
네.
어,
어디 쪽 말씀하시는 거죠?
본진, 그 세 시에 본진에 지금 그 들어갔었거든요.
아, 예, 예. 곽재우, 네.
근데 이제 곽재우가 랩이 이 렙이 되면은 분신술을 쓸 수 있어요.
네, 맞습니다. 특성이죠?
아, 네, 이 렙이 되기 전까지 일 렙일 때는 쓰레기거든요.
이게 영웅 레벨 올리기가 정말 힘들지 않나요? 이 근접, 근전 영웅 같은 경우에는?
맞아요, 맞아요. 이게 한 대 한 대 툭툭 때릴 때마다 정말 진짜 좁쌀만큼 올라가지고, 이게 유닛 대 싸움에선 절대 영웅 레벨 못 하고 못 올리고 건물이라든지 일꾼 같은 거를 겐세이 해가지고 렙업하는 게 좋을 거예요.
네, 맞습니다. 자, 그런데 익명조선 어느새 지금 막루 깔면서 중앙 쪽 야금야금 먹고 있습니다. 벼 쪽.
자, 이제 전비는 다 이제 두 분 다 거의 다 찼거든요.
자, 기공심포로 좀 지금 전운을 좀 간돌게 하고 있는 광개토태왕 조선이고요.
아, 태왕님 좋아요. 디테일해요. 이런 거 막루 조금씩 조금씩 없애주면서.
익명조선은 아직까지 화차가, 예, 화차는 일단 뽑히고 있네요. 제철소 일단 대기 중이고요.
아, 익명님이, 어, 어, 이거, 와, 게임이 지금 몇 분이 지나갔나요?
자, 네, 일 분. 네.
십이 분이 다 돼까지 단 한 번도 안 써주시네요.
네.
와, 아, 반면에, 아우,
아무래도 맵이 크다 보니까 이게 싸우기가 참 힘든 면이 없잖아 있어요.
네, 어, 저는 답답해가지고 이렇게 못 싸우거든요.
<laughs> 네.
어, 저는 무조건 막 계속 싸워야 되는데,
이 전비가 최대가 이천오백 아닌가요?
그래서 맨날,
네.
맞아요, 맞아요. 지금, 그,
이천오백 꽉 채우고 싸울 것 같은 느낌.
태왕님도 이천오백. 근데 지금 여섯 시, 아니, 그 가운데서 지금 드시고 계시는 게 지금 유리하거든요, 우선은.
네, 맞습니다. 자, 곽재우의 분신이 중앙 쪽에 와가지고 좀 병력 구성을 좀 확인하는 것 같습니다.
와, 그러면서 이순신이 계속 그 기공심포로 타워 부셔주고 있어요.
네.
와,
자, 어느새 이천, 이천오백 전비를 꽉 채운 광개토 태왕님이시고, 마찬가지로 예, 익명님도 예, 전비 이천사백이긴 한데 꽉 채웠어요.
아, 게임이,
자, 이제는 싸울 것 같아요.
태왕님, 태왕님은 지금 싸울 마음이 없으신 게 지금 무조건 곽재우 이 렙을 만드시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요.
네.
약간 느낌이.
엽전은 이제 전비라고 해서, 예, 스타크래프트로 치면 인구수입니다. 네. 자, 이제 내려가기 시작할 것 같아요.
좋아요, 지금.
날이 밝아오면 이제 한번 싸울 것 같기도 해요.
곽재우가 지금, 와,
곽재우가 지금 본진 쪽에 지금 난입을 해서 농부들 잡아주고 있네요.
이거 이 렙 만들면은 곽재우가 진짜 이거 먼저 이 렙 찍는 사람이 이기거든, 조선대 조선전은요.
자, 본진 쪽에 지금 견제할, 예, 창병과 갑사가 지금, 예, 네 시 쪽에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없죠. 이제 렙업하면 돼요, 렙업. 그렇죠. 쥐꼴만큼 경험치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자, 결, 지금 사십 퍼센트까지 올라갔고요. 자, 결국에 올라갑니다. 지금 날이 밝아오기 전에.
아, 태왕님은 지금 무조건 지금, 아, 그렇죠, 그렇죠. 공화대. 아, 병기 창고.
싸워준. 자, 병기 창고부터 노려주고 있고, 이쪽은. 자, 지금 싸움을 잘못 걸은 익명님은 다시, 예, 병력을 빼고 있습니다.
와, 병기 창고 부시겠는데요? 와, 용기린가 본 나왔어요, 병기 창고에서. 와, 가운데 싸우시나요?
자, 지금, 예, 지금 봉수대까지 지금 때려주고 있고, 가운데서는 지금 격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익명님이 먼저 싸움을 걸어주셨는데, 자, 한번 보죠.
자, 태왕님, 이제, 째시죠? 째야죠, 이제.
자, 김동녕 굉장히 잘 싸워주고 있고요. 자, 기공심포로 익명조선. 예, 화차 계속 잘라주고 있어요. 굉장히 좋아요.
아, 지금 보시면은, 이, 그 전비가 천구백 대로 내려왔거든요, 익명님.
음, 네.
지금 익명님이 영웅이 많이 죽었어요.
익명님이 지금 파란색입니다.
이와 반면에 태왕님은 지금 전비 영웅 죽은 거 하나도 없고, 이제 곽재우 이 렙 됐습니다. 이제 분신술 연구 삼십 퍼센트 들어갔어요. 아, 이제 곽재우 원맨쇼 시작되죠, 이제.
자, 일단은, 네, 분신술 연구 곽재우 들어갔고요.
아, 이거 제가 조세반격 접은 이유가 태왕님 때문이거든요.
<laughs> 네.
미안한데 태왕님이 이렇게 이게 곽재우 레벨을 올릴 거란 말이에요. 게임 이제 안 싸우고.
네.
그리고 이제 분신술로 이제 게임을 끝내는 방식으로 이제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 분신술 또 고쇼가 시작된다 이거죠.
아, 이제 보실 거예요, 이제.
지금 카운트다운 들어갔네요, 그러면.
네. 이제 본진 또 가운데로 가면 또 이제 곽재우 가가지고 또 이제 또, 또 괴롭히죠. 아우, 괴로워요. 저 하나 때문에.
자, 또, 또 다시 내려가서 본진 쪽에 곽재우가 익명조선님 쪽 본진 쪽으로 또 갑니다. 분신술 업그레이드 완료됐어요.
자, 이제 곧 있으면 분신술 이제 팔십 퍼센트 이제 거의 백 퍼센트 다 됐습니다, 이제.
곽재우 도착.
와, 곽재우 괴롭죠, 이거. 익명님. 이거 레, 레벨 삼 렙, 삼 렙 되면은 이거 이제 안 돼요.
하지만 병력을 본진 쪽에 전혀 보내지 않고 있는 익명조선이고요. 아, 여기 있네요. 갑사 몇 마리가 있어요.
아, 자, 이제 나옵니다, 나옵니다.
와, 분신술이 왜 이렇게 많나요, 이거?
이게 분신술이 좀 약한데 그래도 사무라이만큼 세요.
자, 이율고까지 나왔네요. 아, 유성룡까지 나왔네요.
아, 이거 괴롭죠. 이거 게임 접고 싶을 거예요. 이거 유성룡 죽어요.
자, 유성룡 나오자마자 죽나요? 분신술 정말 많습니다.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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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유성룡 죽어요, 죽어요.
야, 유성룡은 제대로 싸우지도 못하고 다시 들어갔어요.
저 사이에 분신술 사이에 좀 센 분신술 하나 껴있거든요. <laughs>
그래도 어떻게 어떻게 막아내고 있는 익명조선입니다. 굉장히 좀 짜증나긴 하겠네요.
아, 이거 짜증나는 수준이 아니에요, 이거.
자, 이래서 지금 익명조선 지금 화가 나서 화차 부대가 지금 이제 아홉 시 쪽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요.
아, 이거, 이거, 이거 이렇게 일자로. 곽재우 갇혀요, 곽재우.
자, 곽재우 수장당하나요? 자, 곽재우 위치가 좀 안 좋아요. 다시 돌아가야 될 텐데요.
곽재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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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곽재우.
야, 오늘 수장당하는 모습 굉장히 많이 보여지네요.
곽재우 죽나요?
곽재우, 자, 올라갈 수 있을까요?
아, 이거 물에 빠지기 직전인데요.
과연? 자, 과연?
모르겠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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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겠어요. 곽재우!
야, 돌아갔어요. 야, 이걸 또, 야, 살아 돌아가네요.
아! 와, 이걸 또 살아네.
네.
아, 야, 이것도 살아가네요. 와, 근데 익명님 가운데 화차가 엄청 많아요.
네. 지금 거기다가 자원까지 지금 풍부하게 드시고 계시거든요. 아, 근데 지금 이제, 어, 아홉 시 쪽 멀티를 활성화하시는 광개토 태왕님.
익명님도 그 러쉬를 가시거나 해야 되는데 그냥 방어만 하시거든요.
두, 네.
그러면 이제 여기 시나리오는 무조건 곽재우로 이제 뭘 하겠다는 거예요. 지금 곽태왕님은
음. 자, 경기 시간 십칠 분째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유닛 싸움을 안 해도. 아, 이거 또 곽재우 또 돌아다니나요?
자, 곽재우가 또다시 한번 내려가서 본진 쪽 노려주고 있어요.
아, 곽재우 삼 렙 되면 진짜 지옥이거든요.
이게 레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분신의 개수가 많아지나 봐요.
아, 그 마법력 고조라고 있는데 그 스님의 마나를 뺏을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래가지고 무한으로 계속 무한 분신 쓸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아. 자, 분신 곽재우가, 예, 진짜 곽재우로 지금 때려, 지금 뚝배기 깨고 있죠.
아,
자, 거기다 화차까지 괴롭혀주고 있네요.
곽재우
자, 비닐거미를 가지고 있었는지 용을 지금, 청룡을 소환하신 청익, 아니, 저기 뭐야, 익명조선이고요.
저 용 이제 공중탄으로 이제 쏘겠다 이거죠. 공중탄 랩업하죠. 저러면은
자, 공중탄 순식간에 쓰면서, 예, 청룡의 체력이, 야, 청룡 삭제, 레벨 삼 됐어요.
어떡해요. 공중탄 쓰면 아, 이제 보실 거예요. 이제 이제 스님들 모으실 거거든요. 이제
야, 체력이 진짜 어마무시하게 늘어났는데,
아, 마법문력 보조가 사 렙부터인가? 아, 이거 곽재우 뭐 조선의 반격인가요? 이거 조선 대 조선전. 자, 이제 스님 모으고 있죠? 혼신에서 스님 모으고 있습니다. 잘 보세요, 이제. 보실 거예요, 이제.
아, 그러네요. 스님 쪽이 일단, 자, 지금 집결하고 있죠.
스님, 저, 이렇게, 네, 이제 스님들 모읍니다.
<laughs> 무한 분신술. <laughs> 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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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시작!
짱재우, 각, 갓재우다. 네.
이거 시작되네요! 아, 시작하고 있어요!
<laughs>
으아! 진짜 이거 다 없거든요. 보세요, 이거.
와, 이거 뭐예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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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것 때문에 조용하게 접었다니까요, 진짜.
<laughs>
이거 진짜 쓰면 안 돼요, 이거, 진짜. 내가 이거, 물량전 다 이겨도, 뭐 다 이겨도, 내가 다 해도 이거는,
와, 곽재우가 지금 몇 마리인가요, 이거?
이것 때문에 게임 진다고요.
<laughs>
아,
이럴 수가.
와, 진짜, 이거,
맵을 가득 채우는 곽재우의 분신들이면 나루토 그 분신술이네, 완전.
와, 보기도 싫어.
<laughs>
끔찍해요. 아, 진짜.
자, 내려갑니다. 곽재우의 분신들이 본진 쪽으로 내려갑니다.
와,
이건 전비도 먹지 않는 유닛인데,
그래요. 공짜 만화만 있으면 되는데, 이거.
와,
와, 지금 창병 보내는 거 보이세요? 지금. <laughs> 와, 끔찍하다. 끔찍합니다.
끝없이 밀려오고 있는 곽재우의 분신입니다. 야, 이런 또 재밌는 풍경을 또 보네요.
와, 이거 안 되네. 이게 제가 맨날 이렇게 당했었어요. 아, 이거 정말 쓰면 안 되는 빌드인데, 가운데 보세요, 이제. 가.
자, 가운데도 어느새, 예, 지금 광개토태왕 조선이 내려갑니다.
어, 호주 죽어요. 이순신도 죽고. 어, 너무 신경을 안 쓰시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자, 일단 내려가시는데, 곽재우가 진짜 무한적으로 내려오네요.
아, 박재호 분신, 진짜.
야, 이거 곽...
박재호 분신 갑니다.
자, 일단 본진 쪽은 정리를 하신 것 같고, 자, 중앙 쪽을 이제 먹으려고 하고 있는 광개토태왕 조선입니다. 결국 밀리네요.
아, 분신, 분신, 분신. 분신, 분신!
<laughs>
하지만 지금, 승리가 잡히면 안 되는데요. 승병 잡히면 안 되는데. 와.
야, 이거 진짜 다, 진짜 이거 입이 떡 벌어지네요. 곽재우가 몇 마리입니까, 이거?
이거는, 와, 급격하게 지금 기울고 있어요. 너무 급격하게 기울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자, 익명조선도 일단 곽재우 레벨 이까지 만들어 놓긴 했는데, 삭제.
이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삼이어야 돼요, 무조건. <laughs>
<laughs> 야, 무한분신들 곽재우. 야, 이거 진짜.
와, 끔찍합니다. 으아!
곽재우밖에 안 보입니다, 지금.
제 이거 다음에는 진짜 조선의반격 적, 적고 싶을 거예요, 진짜. <laughs> 애써님 저거 다음에 보시면 진짜, 아,
정말 입이 다물어질 수밖에 없는, 예, 명장면을 보시고 계십니다.
이거는 명장면이 아닙니다, 이거.
<laughs>
<laughs>
아, 결국에는 지지. 이렇게 해서 광개토 태왕 조선이 익명조선 상대로 승리하셨습니다.
아, 씨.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